여기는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재래시장인데요. 재래시장 치고는 좀 어떻게 보면 규모가 좀 큰 데예요. 과일도 팔고 생선, 고기류도 팔고요. 뭐 야채들도 굉장히 많이 있네요. 요즘엔 한국에서는 점차 이런 재래시장들을 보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요. 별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생선이랑 해산물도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저쪽 야채들도 신선해 보입니다. 이쪽은 돼지고기, 닭고기 보이네요. 저는 저희 집 알렌과 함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장을 보러 나옵니다. 뭐 대부분 한국마트에서 구매하지만 직접 또 이렇게 나오면 신선한 야채, 고기, 해산물들을 직접 보고 구매할 수 있어 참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여기서는 과일이랑 야채만 구매하고 대형마트인 에스앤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마트 오니까 긴장되네요. 팝콘 구매하겠습니다. 팝콘 구매. 여기는 주스 코너. 여기는 유제품이고요. 오전이라 오늘 좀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. <clears throat> 오늘 또 점심을 또 먹어야 돼서 지금 삼겹살을 구워 먹을지 아니면 좀 보쌈을 좀 해 먹을지 빌리랑 알렌이랑 식구들과 함께 무엇을 먹을지 좀 고민 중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
여기 에스엔알은 장점은요, 한국마트나 재래시장에도 없는 것들이 다양하게 있고요. 또 특히나 여기 고기는요, 품질도 좋고 아주 신선합니다. 그리고 아마도 대형마트이다 보니 가격도 괜찮아요. 필리핀 돼지고기는 진짜 한국 못지않게 맛이 조-, 좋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자, 집에 가서 원래 삼겹살이나 보쌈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삼겹살이 너무 얇게 썰려 있어 갖고, 자, 요거 소고기를 사갖고 불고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-, 해보겠습니다. 이쪽은 과일 코너네요. 사과가 필요해 갖고 사라다에 들어갈 사과랑 야채들 좀 사보도록 할게요. 어, 굉장히 커요, 감자가. 감자랑 마늘 좀 사겠습니다. 양파도 사고. 자, 빌리가 요거 파인애플 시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빌리, Anong lasa? Masarap? 오케이. 아, 이 필리핀에는 이런 시식 코너가 많지가 않아요. 예, 요게 에스엔알, 에스엔알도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. 예전에는 없었는데, 음, 한국에는 시식 코너 엄청나게 많죠. 예, 요거 파인애플 시식했습니다, 빌리가. 이제 얼추 장을 다 봐서, 어, 빌리랑 알렌이랑 좀 배가 고픈 것 같고, 저도 아직 식사 전이라 불고기랑 이것저것 해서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이것저것 약, 약을 파는 데 같아요. 약이랑 샴푸랑 이런 것들. 또 이쪽은 과자네요. 뭐 수입 과자부터 해갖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어? 초코파이네요. 초코파이. 한국 초코파이.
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과자는 일체 오늘 사지 않도록 마음을 먹었습니다. 이쪽은 또 이불, 침구류, 각종 전자제품들도 많이 팔고요. 음. 이제 저희는 얼추 구매를 다 해서 알렌이 지금 줄을 서고 있어요. 계산을 하려고. 여기 에스엔알도 똑같은 게 코스트코도 삼성카드 아마 있어야 될걸요. 그죠? 여기도 회원카드가 있어야지 뭐 결제도 가능하고 입장도 가능합니다. 네. 어, 연회비가 그렇게 비싸지는 않거든요. 어, 연회비가 제 기억으로는 천 얼마였던 것 같으니까 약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이 카드가 있어야지만 여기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멤버십 카드가 있어야지만 결제도 가능하고 입장도 가능합니다. 자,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빨리빨리 이거 도와줘야지. 이거 안 도와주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. 자, 빌리랑 알렌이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. 음, 마마, 아, 마마. 어, 오케이라. 이 에스엔알은 진짜 유명한 게 뭐냐면요, 이 피자랑 뭐 치킨들이 굉장히 유명해요. 맛도 괜찮고. 자, 이제 집으로 이동해서 밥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